거울인데 얼굴이 비춰지지 않는다고요? 혹시 거울이 아니라 유리 뒤에 다른 사람이 숨어서 나타났다 없어졌다는 거 아닐까요? 알쏭달쏭 신기한 거울의 비밀! 제가 꼭 밝혀내겠습니다.
탐험대원 은비, 신기한 요술 거울에 관한 단서를 찾기 위해 인터넷 검색부터 해보는데, 우와, 찾았다! 요술 거울 단서 확보! UCC와 똑같은 거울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도착한 곳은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아주대학교.
이 학교에 얼굴만 사라지는 거울이 있다고 하던데 어디인지 아세요?
모르겠는데. 신학생활이라고 그쪽에 아마 있을 텐데 그쪽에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발명 동아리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한 은비. 그때 복도 끝에서 들리는 소리를 따라가 보니
어! 저기 좀 보세요!
벽에 걸린 무언가를 보면서 즐거워하는 학생들, 도대체 뭐가 그리 재밌는 걸까?
혹시 이게 가까이 다가가면 얼굴이 사라지는 거울 맞아요?
네, 맞아요.
아주대학교 발명 동아리 회장 조예원.
다가가면?
어!
신기하지 않아요?
네.
너무 다가가면?
가까이 다가가면 다른 사람의 얼굴을 비추는 요상한 거울. 어서 네 정체를 밝히지 못할꼬?
아무리 봐도 그냥 거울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다가가 볼게요. 우와!
그런데 한 발짝만 물러나면 다시 거울이 된다.
이게 센서.
거울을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사실 이 거울을 우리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저희가 발명 동아리다 보니까 이 신기한 물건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아시는 분이 이 거울을 갖고 계시고
거울에 대해 낱낱이 파헤치기 위해 매직 거울을 만든 사람을 찾았다. 신기한 건 꼭 만들어봐야 직성이 풀리는 매직 거울 제작자 최현철 씨.
이 거울이 사람이 다가가면 액자가 되는 거예요?
그 센서에는 빛을 보내는 곳과 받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다가왔을 때 빛을 사람이 받아가지고 반사해서 이 빛을 받아들였을 때 이 센서가 사람에 있는지 없는지를 감별할 수 있는 거죠. 또 중요한 부품이 있는데요. 바로 요게.
본인의 재미를 위해서 만든 인체 감지 센서 거울. 혼자만 보기엔 아깝지. 사람들에게 매직 거울을 보여주기 위해 밖으로 나간 제작진.
짠!
저희가 저기 사람이 많은 극장에다가 거울을 설치했는데요. 과연 반응이 어떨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드디어 한 남자가 거울 앞으로 다가가는데 음아마 이게 무엇이여? 우산도 떨어뜨릴 만큼 화들짝 놀란 남자, 절로 이 말이 나온다. 네. 이번엔 세 명의 건장한 남학생들. 이게 무슨 일이다냐. 놀란 가슴에 거울로부터 냉큼 도망치는 남학생. 어휴, 신명 감수했네.
처음엔 그냥 거울인 줄 알았는데요. 갑자기 여자 나오니까 신기한데요.
그냥 저는 그냥 거울인 줄 알고 봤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신기한데요.
센서 하나 이용했을 뿐인데 사람들에게 웃음과 재미를 선사하는 매직 거울. 센서를 이용한 또 다른 에너지 절약법을 찾아라.
이 아파트에서는 인체 감지 센서를 이용해 에너지 절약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 절약을 한다고 들었는데 아무리 봐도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희 집은요, 이제 감지 센서가 있어서 집을 나가게 되면 돼 있어요.
저절로 꺼진다고요? 어휴, 세상에 말도 안 돼. 아니, 어떡해. 사람이 집을 나간다고 전기가 저절로 꺼져요. 헉, 어머, 가능하네. 사람만 나갔을 뿐인데 저절로 전기가 꺼진다 꺼져. 그리고 나갔던 사람이 돌아오면 이게 꿈이야 생시야?
우와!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죠?
아, 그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감지 센서입니다. 요 감지 센서가 요 센서가 있어요. 사람이 있으면 전기가 들어오고 사람이
우리 생활 속에서 이제는 익숙해진 센서지만 그 센서를 잘 활용하면 시각의 즐거움은 물론이요, 전기요금 절약까지 가능하다.
인체 감지 센서를 이용하면
에너지도 절약되고 생활도 편리해집니다.
생활도 편리해집니다.